카페, 음식점, 미용실, 병원 등 오프라인 매장 운영하는 구독자분들 오늘 내용에 집중해 주셔야 합니다. 오늘 내용만 제대로 활용하면 네이버 플레이스 상위 노출 없이도 내 매장의 방문자 수가 몇 배로 늘어나는 경험을 하게 되실 겁니다. 매장을 운영하고 계시다면 네이버 플레이스 지도 광고 아마 잘 알고 계실 텐데요. 상위 노출에 대해서도 아마 신경 쓰실 걸로 생각이 됩니다. 하지만 내 매장에 플레이스가 상위 노출 안 되어 있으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근데 상위 노출 안 되어 있어도 매출은 어떻게든 올려야 되잖아요. 자, 어디서든 고객을 끌고 와야겠죠? 그래서 추천드리는 방식이 메타 트래픽 광고인데요. 쉽게 설명해서 인스타그램, 페이스북에 있는 고객을 내 플레이스 지도로 끌고 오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사진 보이시죠? 인스타 유저가 저희 광고를 한 번 클릭할 때 육십 원밖에 안 나오거든요. 자, 백 번 클릭하더라도 육천 원밖에 안 나오거든요. 자, 반면에 네이버 플레이스 광고는 한 번 클릭할 때 이천 원에서 삼천 원 클릭당 비용이 발생합니다. 자, 굉장한 차이죠? 그리고 오늘 알려드릴 메타 트래픽 광고를 하게 되면 네이버 플레이스 상위 노출 가산점까지 발생을 해서 네, 상위 노출하는 효과까지 볼 수 있습니다. 오프라인 매장 구독자분들 오늘 내용에 집중하셔야겠죠? 자, 그럼 바로 세팅 방법 알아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 이제 설명드렸던 거는 잠재 고객이랑 판매, 네, 잠재 고객이랑 판매 광고로 이제 선택하라고 그렇게 말씀드렸었죠. 자, 오늘은 트래픽 광고니까 트래픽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캠페인 이름은 어, 지난번과 마찬가지로 제가 오늘 식당 광고 세팅하는 거 보여드릴 거거든요. 식당 적어주시고, 자, 그리고 트래픽이니까 트래픽, 그리고 오늘 날짜를 적어주도록 할게요. 네, 뭐 이름은 자유롭게 어, 이제 내가 알아보기 편하게 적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마찬가지로 카테고리는 여기에 해당이 되면 적어주시면 돼요. 저희 플레이스 광고는 해당이 없으니까 그냥 넘어갈게요. 그리고 여기 다 캠페인은 세팅이 괜찮고, 만약에 내가 캠페인에서 예산 세팅해야 된다 그러면은 활성화 시켜주고 예산을 설정해주면 됩니다. 보통 일 예산 삼만 원에서 오만 원 정도 그렇게 테스트할 때 진행하거든요. 자, 그렇게 전 삼만 원을 설정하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그리고 세트 이름도 그냥 예, 복사 붙여넣기 해주시면 되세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네, 구독자분 상황에 맞게 설정해 주시면 되는데, 랜딩 페이지 조회수 극대화, 말 그대로 내 웹사이트 플레이스 지도에 지도를 이제 보는 부분을 극대화할 것인지 아니면 클릭을 많이 받게끔 할 것인지 그거를 선택하면 되거든요. 자, 오늘은 클릭으로 할게요.
그리고 다른 부분 괜찮고요. 광고 시작 날짜는 그냥 이제 한 시간 뒤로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지금 네, 두 시 십구 분이니까 제가 세 시 십구 분 할게요. 네, 그리고 place 이제 세팅할 때 이 부분이 중요한데요. 저희 매장이 만약에 저희가 성북구예요. 근데 성북구인데 예를 들어서 대전에서 성북구를 방문하긴 어렵겠죠. 굉장히 뭐 유명한 맛집이 아닌 이상. 자, 그렇기 때문에 대한민국으로 설정해 주시면 안 됩니다. 내 주변에 있는 동네에서 그렇게 광고를 해주셔야 되거든요. 그래야지 손님이 방문을 하겠죠. 자, 성북구로 검색을 해볼게요. 음, 뭐 여러 가지가 나오는데, 그리고 저희가 제가 대충 이제 네, 보여드리는 거라 대충 설정을 했는데, 저희가 이제 도남동을 설정했을 때 네, 이제 반경이 이 킬로미터로 나오잖아요. 타겟이 너무 좁거든요, 현재. 저희가 어느 정도는 그래도 이제 광고를 뿌릴 수 있는 범위는 돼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키로수 늘려주셔야 됩니다. 저는 한 십 킬로미터로 해볼게요. 사 킬로미터 이상은 되셔야 되세요, 기본적으로. 네. 이 정도는 광고 뿌려줘야지 인스타 광고할 모수가 확보가 되겠죠? 그리고 타겟도 설정해 주셔야 되는데, 타겟은 제가 지난 이 영상에서 설명드렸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계속 이 부분도 말씀을 드리는데, 광고를 할 때, 어, 네, 이렇게 인스타, 페이스북 말고 다른 곳에서도 광고가 되게끔 설정이 돼 있거든요. 자, 이 부분 다 취소해 주시면 되세요. 다 이제 광고 효율이 안 나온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페이스북, 인스타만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자, 세트 계속 설명드렸던 부분이니까 넘어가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제 광고를 설정해 주셔야 되는데요. 여러 광고주의 광고 제가 계속 말씀드렸었죠? 자, 꺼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오늘은 제가 동영상 이제 식당 광고를 준비했는데, 자, 문구는 계속 말씀드렸지만 옆으로 짧게, 밑으로 길게, 뒤로 길게, 위 세 줄만 노출되니 후킹 카피, 위 세 줄에 후킹 카피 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목은 이제 내 매장 이름으로 써주면 좋을 것 같아요. 내 브랜드명이나, 자, 식당이라고 적을게요. 오늘은 그냥 설명은 그냥 넘어가셔도 됩니다. 행동 유도는 더 알아보기. 자, 다른 부분을 하면 부담되겠죠? 가입하기, 뭐 지금 신청하기. 자, 광고를 지금 받습니다. 고객은 지금 본 입장에서 가입하기 이런 거 하게 되면 별로 누르기 싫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더 알아보기 눌러주셔야 되고요.
영상을 제가 업로드 했는데 이대로 영상을 올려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된 영상이에요. 네, 이 영상을 세팅해 볼게요. 근데 지금 제가 사이즈를 정 사이즈를 준비를 안 했는데, 네, 계속 설명드리고 있죠. 영상 올릴 때도 마찬가지고 피드 올릴 때도 마찬가지예요. 정 사이즈 일 대일, 천에 천이나 천오백에 천오백 준비해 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릴스 사이즈, 네, 구 대 십육짜리 같이 두 사이즈 준비해 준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은 그냥 이 점 참고해서 봐주시면 될 것 같고 넘어갈게요. 네, 그리고 이런 효과는 자꾸 메타에서 업데이트를 하는데 어, 별로 성과가 잘 안 나요. 그렇기 때문에 다 꺼주시면 되고요. 완료 눌러줄게요. 여기까지 됐죠? 자, 이제 링크를 넣어주셔야 되는데 똑같습니다. 네, 그냥 네이버 플레이스 링크를 넣어주시면 되세요. 홍대 짬뽕이라고 검색을 해서 플레이스 링크를 넣어볼게요. 이거는 보여드리려고 하는 거니까 네, 아무 링크나 넣어볼게요. 그리고 표시 링크는 그냥 보여주는 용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이게 너무 지저분하잖아요, 지금 링크가. 잘라서 네, 최대한 좀 깔끔하게 그렇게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하고 광고 이제 세팅이 다 끝났거든요. 동의하고 게시 눌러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오프라인 매장용 메타 트래픽 광고 같이 알아봤는데요. 아마 네이버 플레이스 상위 노출 안 되고 있는 구독자분들께는 꽤 도움이 많이 되는 내용이었을 겁니다. 하지만 네이버 플레이스도 상위 노출 되면 좋겠죠. 플레이스 상위 노출 하려면 예약이나 결제 문의 등 액션이 나와줘야 가산점을 받을 수 있는데요. 다음 플레이스 상위 노출과 관련된 내용을 다음 이 편 영상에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이런 내용 유튜브에 그동안 없었죠? 다음 내용도 어디서도 들을 수 없는 네이버 플레이스 상위 노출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 기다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까지 기버마케터 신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